안돼, 숨댕아, 넌 스타 안 해?
응. 나 오빠 복귀하자마자 바로 스타 시작했었잖아. 기억 안 나? 스타 삼 일차?
아 진짜 지독하다, 지독해 진짜. 와. 먹고 싶은 거 없어? 너가 먹고 싶은 거 먹자.
오빠?
아, 국밥 말고. 얘 국밥 별로 안 좋아해.
아, 이러니까 흔들리지 진짜.
어? 오빠 때려준대?
여지를 주네.
국밥 좋아해. 어! 이걸로 가자. 중국집으로 가자.
아,
아, 아 오케이 알겠어.
아, 한마디에 바로 알아차리네.
아, 어, 아니 아니 별로 어 별로잖아 딱 봐도.
<laughs>
예, 어.
아, 너무 좋아 이럴 수도 있지.
아 좀 가라 좀 너는 씨. 족발보쌈?
어, 좋지.
어 좋은가 보다 이거는 진짜로.
근데 왜 나한테는 안 물어봐?
아, 너 저 밑에 저 밑에 있는 컵라면 같이 먹어.
<laughs> 나도 좋아, 족발보쌈.
음 꺼져.
어.
아, 야 여기 마왕족발 맛있어. 마왕족발 시키자.
보조 세트.
아니 난 얘한테 물어보고 이제.
아, 나도 물어봐줘. 보조 세트 콜라까지.
아, 아 좀 꺼져 좀 제발. 아 씨.
어, 매운 족발 말고.
오, 나 매운 맛, 나 매운 거 안 좋아해.
나도. 나도.
아 그냥 대가리 이걸로 그냥 치고 싶네 그냥 진짜로.
<laughs>
밥 우리 몇 명이야? 얘는 집 얘는 집에 갈 거니까 네 명.
다섯 명. 나?
어 어.
나?
아, 언니 가는, 아, 이분 가시고.
아니 너 너.
나, 나 먹고 갈래. <laughs> 나 기다렸잖아, 오빠.
아 제발 결제 되라. 아!
아, 일부러 돈 빼놨어.
결제.
와, 징그럽다.
야, 돈 빼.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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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오빠 내가 시켜줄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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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 있을걸? 뭔 용돈?
아, 생각해보면 이걸로 시키면 되는 거 아닌가?
이거 여기 돈 없어.
그럴 것 같더라.
<laughs> 아 입금 입금으로 해주지.
현금 백만 원.
아 왜 그래?
아, 혹시 돈이 없어서 오빠 선택했나 보다.
어 천재인데? 열어봤나?
흔들어 봤거든.
어 그러니까.
어, 오빠 선택하면 별풍
아니 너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씨.
오디오 채워주는 거잖아, 이씨.
말이 왜 이렇게 많아 진짜?
어, 왜 이렇게, 아니, 왜 이렇게 옆에서 이간질을 해?
<laughs>
잘하고 있죠, 여러분들?
꺼져. 꼴도 보기 싫으니까 그냥.
오빠가 꺼지라도 나 안 꺼져. 난 오빠 옆에 붙어가지고 피 빨 거야. 진짜 쪽쪽 빨아먹을 거야.
톡톡 꺼가지고.
쪽쪽 진짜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김치 없냐? 아 야 김치 좀 썰어 알아. 김치 그 뭐야 보내주.
여기.
아씨.
<laughs> 김치.
내가 오늘 왜 세 명만 부른 줄 알아? 너희는 정의가잖아. 너희 세 명은 정의가 정의.
아, 여긴 정의가고 나는 사랑이구나.
아 꺼져 좀. 아이씨.
<laughs> 나는 왜 불렀어, 오빠? 이제 모기지 피 좀 줬어, 이제?
오래 오래 기다린 것 같아서.
말다 비틀어질 뻔했잖아. 어.
음, 그러니까 모기가 이 피를 안 줘가지고.
그 총장님 이상형 아니에요?
어.
몸매 좋고 이쁘고.
나잖아.
아, 절대 이상형 아니야. 넌 어디 사냐?
모기 마포구 살아요.
아 그럼 자, 자주 보겠네.
그러니까 자주 불러줘, 오빠.
잘 샀네.
그래 한 세 달에 한 번씩 보면 딱 좋겠다.
그게 어디야?
아 근데 야 너 이런 말 그런데 너 방송감이 왜 이렇게 많이 늘었냐? 말을 잘하네. 너 그냥 진짜 농담 안 하고 그냥 노래밖에 안 시켰는데.
오빠 오니까 이제 신나가지고
음. 아 진짜? 어 방송감이 많이 늘었네. 어.
준비해놨지.
아 진짜?
어, 언제든 써먹으라고.
어. 어 좋네.
어.
아 근데 숨댕아, 넌 스타 안 해?
응. 나 오빠 복귀하자마자 바로 스타 시작했었잖아. 기억 안 나? 스타 삼 일차?
아 진짜 지독하다 지독해 진짜. 와 씨.
깔고 바로 접었어, 오빠.
아 잘했어.
어.
음. 아 넌 스타 하면 안 돼.
응, 인정.
맛있게 먹자 얘들아.
네.
아니 근데 너 있잖아, 일부러 빵댕이 보여주려고 저 앞에서 이렇게 나가는 거 왜 이렇게 꼴이 배기 싫지 그냥 진짜로? 어? 진짜 왜 이렇게 꼴 보기 싫지? 야 너 근데 뭔가 살찌고 운동하니까 애가 달라 보이긴 한다.
얼굴도 다 바뀌었대.
그러니까 신의 한 수다. 난 솔직히 말해서 너 처음 들어왔을 때 성형한 줄 알았어.
아 진짜로?
어.
하나도 안 했어요. 진짜 필러도 안 맞았어.
아 진짜?
응.
엄청 이뻐졌네 애가. 희리야 너 키 몇이야?
저 오십오요.
오십오?
응.
더 작아 보이는데?
오십오요.
아 일어나봐. 넌 몇인데?
음.
어 오십오 맞다. 너희 둘이 똑같다. 어. 쟤는 진짜 농담 안 하고 요즘 제일 잘하고 있어서 얘 대학대전 삼 승이야. 말이 돼? 생더블인 것도 알았네?
네, 알았어요.
아 숨댕이 뭐 스타 얘기하니까 싫어?
아니야, 나 다 알아듣고 있어.
여러분들 그 스타 얘기하는 거 싫어하면 보낼 테니까 그거 어 하, 하지 마세요.
아, 좋아해요. 네.
같이 할래, 스타.
삼 일 했어.
야 삼 일 하고 빤스런 했다잖아.
아니야, 근데 오빠, 내가 그때 받아줬으면 나 학교 휴학했어.
네. 어. 음 그래서 안 받아줬어.
근데 둘은 대학 나왔어? 아니. 아니?
너는?
아니. 고등학교도 졸업 안 했는데.
아 너 중졸이야?
아, 저 검정고시.
그럼 오빠는?
아 그래? 거절.
아, 그래서 저 까담 있는 거 설렌다고요. 빨리 왔으면 좋겠어.
나 과잠 처음 입어봐.
아니. 나 휴학 이 년 했거든? 과점 입고 다니질 못해.
왜?
일칠학번 딱 적혀있으면 어딜 가나 화석이야.
아! 아. 아 이게 그거 학번이야? 난 그건 줄 알았어. 고유 그 등번호인 줄 알았어. 축구 선수들 보면 등번호 있잖아.
진짜로요? 응, 응.
그런 건 줄 알았어.
아, 빨리 소개팅 하고 싶다.
미팅 아이가 소개팅이야.
소개팅 아닌가? 그 뭐야? 꽈팅, 어, 꽈팅. 어, 꽈팅, 꽈팅.
꽈팅이라고. 야 근데 진짜 대학교에서 꽈팅 같은 거 해?
내가 과팅을 나갔었어. 일단 의대생.
어.
와.
와.
아, 의대생을 딱 갔는데 지들끼리 놀아.
아 그렇지.
아.
지들끼리 신나가지고 술 먹고 뻗어서 빠, 빨리 빠빠이 하고 여자애들 완전 얼굴 씹창.
어. 어. 저, 아, 십창이란 단어는 좀 씨, 아, 아 그럼 좀 약간 꽈팅 가면 진짜 이루어지는 사람들도 많아?
나.
어? 진짜?
아, 이뻐갖고 근데 인기 많을 것 같다.
아 근데 인기 많을 것 같아.
어.
그리고 얘가 여우끼가 있는 게 남자들 다 홀리게 할 것 같긴 해.
맞아, 맞아, 맞아.
아.
어 진짜. 아 근데 이뻐, 이쁘긴 해.
이뻐.
어, 아, 이쁘긴 해.
맞아, 맞아.
어 나도 수능 봤어.
개 이뻐.
너희 수능 봤어?
아니요? 아니, 안 봤어. 안 봤는데.
아 안 봤어? 아 난 봤네. 일 교시가 그건가? 국어인가?
어, 그거.
맞나? 언어 맞나?
내가 어떻게 알아?
<laughs> 아니야. 진짜 지독해.
아, 요즘 미쳤나봐. 아니, 지독해 이런 댓글 있잖아. 봐도 너무 행복해.
와.
와, 나 이제 미쳤나봐.
아까 세 달에 한 번씩 보자니까 뭐라는 줄 알아?
왜?
어 너무 고마워. 어, 세 달에 한 번씩 봐줘서 고마워 이러잖아.
일 년에 한 번 봤는데 세 달에 한 번이면 얼마나 자주 봐.
어, 와, 세 달에 한 번이야. 아, 그러잖아. 아, 그래도 여러분들 숨댕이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자칫하면 좀 꼴보기 싫을 보일 수 있어.
반반 나눠줘.
어, 왜냐면 이제 너무 이렇게 하니까. 근데 오늘 보니까 애가 그런 거 없겠네.
아.
왠 줄 알아 그게?
여기 곱창 나는 거 살렸잖아, 내가.
아니지. 이뻐서 그래.
아.
막말로 얘가 니처럼 지독하게 했다? 얘 나오면 그냥 꺼지라고 도배돼.
아, 왜 하필 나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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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예를 든 거지. 아, 진짜로.
아, 그래도 맞지.
어, 예를 든 거지. 오케이, 숨댕이는 인사하고 조심히 가. 숨댕이 고생했어. 어, 조심히 가.